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숲속의 매미 쎄쎄쎄를 해볼 거예요. 오늘은 먼저 앉아서 해보고 그 다음 일어서서 해볼 거예요. 그럼 먼저 앉아서부터 해볼게요.
네.
자, 시작해요. 쎄쎄쎄 숲속의 매미가 노래를 하며 파란 저 하늘을 더 파래지고 과수반 열매가 절로 익는다. 과수반 열매가 절로 익는다.
짠, 짠, 짠. 끝.
그 다음은 일어서서 해볼게요.
어? 일어서서?
네,
알았어. 그러면 좀 멀리.
네, 시작해요. 쎄쎄쎄 숲속의 매미가 노래를 하며 파란 저 하늘을 더 파래지고 과수반 열매가 절로 익는다. 과수반 열매가 절로 익는다.
짠,
짠, 짠. 오늘은요, <clears throat> 원래 짠짠짠이 있었어요. 근데.